안녕하세요. 생활에 꼭 필요한 비타민 같은 법률 정보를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로온티비의 이상혁 변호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생후 십육 개월 된 정인양을 입양한 뒤 수차례 학대에 숨지게 한 혐의로 시작된 정인이 사건에 대한 일 심 재판 결과가 선고되었습니다. 검찰은 정인양의 양부모인 양모 장씨에 대해 최초 아동학대 치사 혐의로 구속 기소했다가 주의적 공소 사실을 살인죄로 변경하면서 최종적으로 사형을 구형하였고, 양부 안씨에 대해서는 정인양을 학대하고 아내의 폭행을 방조한 아동복지법 위반 등 혐의로 기소하면서 징역 칠 년 육 개월을 구형했었습니다. 이에 대해 정인양의 양부모인 양모 장씨는 재판 과정에서 내내 상습 폭행한 사실은 인정하지만 사망에 이를 만한 강한 충격을 가한 사실이 없고 정인양을 살해할 최소한의 미필적 고의마저도 없었다고 주장하면서 살인의 혐의를 부인하였고, 양부 안씨는 아동학대와 관련한 공소사실에 대해서 모두 인정하면서도 아내의 학대 사실을 몰랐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이에 대해 재판부는 살인 등의 혐의로 기소한 장씨와 아동복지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한 안씨에 대해 검찰이 제기한 공소사실을 모두 인정하면서 특히 살인의 고의가 없었다는 양모 장씨에 대해서는 살인의 미필적 고의가 있었다고 보고 살인 혐의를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재판부는 양모 장씨에 대해서는 무기징역을, 양부 안씨에 대해서는 징역 오 년을 선고했고, 검찰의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착 청구는 기각하면서 불구속으로 재판을 받고 있던 양부 안씨에 대해서 선고 당일 법정 구속하였는데, 오늘 로온티비에서는 이날 양부모에 대해 선고한 판결의 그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판부가 양모 장씨에 대해서 밝힌 판결 선고의 이유입니다. 먼저 재판부는 양모 장씨가 자신에 대한 방어 능력이 전혀 없는 십육 개월 된 여아의 복부를 강하게 밟았고 생명 유지에 중요한 장기가 위치해 있는 복부를 발로 밟으면서 사망의 결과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걸 충분히 인식했거나 예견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며 확정적 고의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살인의 미필적 고의가 있다고 인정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그러면서 피해자는 피고인의 가해행위로 이미 다수의 골절이 발생했고 췌장과 장간막의 손상도 있어서 정상적인 건강 상태가 아니었다는 것을 피고인도 알고 있었다며 양모 장씨에 대해서 확정적 고의는 없었더라도 최소 미필적 고의가 있었다고 인정한 그 배경을 밝혔습니다. 또한 재판부는 양모 장씨가 누워있는 피해자의 복부를 발로 밟는 등 강한 부력을 가해 췌장과 장간막을 파열한 사실을 인정하면서 양모 장씨 측의 주장에 대해 감정 증인들의 증언 내용을 보태어 조목조목 그 내용이 타당하지 않음을 설시하였는데, 먼저 심폐소생술 과정에서 췌장 절단 및 장간막 손상이 발생했다는 양모 장씨 측 주장에 대해서는 성인들의 경우 심폐소생술 과정에서 갈비뼈 골절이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긴 하지만 소아들은 뼈 탄력성이 좋아 그런 경우가 거의 없다는 자문을 받았다며 췌장은 간과 폐보다 더 밑에 있는 장기라고 그 내용을 설명하면서 양모 장씨 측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정인이를 떨어뜨려 췌장절단이 발생했다는 양모 장씨 측 주장에 대해서도 등 쪽에 충격이 가해져 췌장이 절단되려면 척추뼈가 골절이 되어야 하는데 피해자와 유사한 인형을 성인 여성 겨드랑이 높이에서 떨어뜨리는 실험을 해본 결과 다섯 번 모두 다리가 먼저 떨어졌다며 등 부위가 먼저 떨어지기는 어렵다고 지적하면서 역시 정인양을 떨어뜨려 췌장이 절단되었다는 양모 장씨 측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재판부는 피고인 측이 단순 낙상 등을 주장했지만 수차례 실험 등을 통해 정인양이 소파에서 낙상, 혼자서 넘어지는 등의 충격으로 다수 골절 및 치명상을 입을 수 없다고 판단했다면서 간이나 소장, 대장 등 다른 장기에 손상이 없었다는 점을 볼 때 오히려 양모 장씨가 발로 정인양의 복부를 밟았음을 추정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재판부는 정인양 사망의 결정적 사인이 된 췌장절단과 장간막 파열을 일으킨 타격은 정인양 사망 당일에 발생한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나아가 재판부는 양모 장씨가 가슴 수술을 받아 손으로 복부에 둔력을 가하기 어려웠던 상황이므로 이와 같은 상황을 고려할 때 양모 장씨가 당시 피해자 복부를 발로 밟은 것으로 보는 것이 합리적이라면서 추가적으로 양모 장씨의 당시 심리 상태와 관련해서 피고인이 가슴 수술로 발생한 신체적 고통, 피고인이 피해자가 밥을 잘 안 먹어 생긴 분노, 생리로 인한 심리적 불안, 아동학대 신고를 또 당할지도 모른다는 걱정 등으로 인해 피해자에 대한 분노가 극에 달한 상태였던 것으로 보인다고 설시하며, 특히 이와 같은 상황에 더해서 복부에 강한 충격을 반복하면 장파열이 발생하고 즉시 치료를 안 받으면 이로 인해 중요 장기에 치명적인 손상이 발생해 사망에 이를 수 있다는 건 예견이 가능하다고 설명하면서 이러한 사정들을 고려할 때 살해할 확정적 고의는 없었다고 하더라도 미필적 고의는 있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면서 양모 장씨에 대해 살인죄를 인정하였습니다. 양모 장씨는 일 심 재판 과정에서 그 학대 행위 자체의 방법과 살인의 고의 모두를 부인함으로써 재판에서도 양부 안씨에 비해 쟁점이 많았었는데, 이를 정리하여 보면 결국 재판부는 상습 아동학대죄와 관련해서는 골절 등 발생 부위에 대해 가격한 사실이 없다는 양모 장씨의 주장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았고, 살인죄와 관련해서도 아이를 떨어뜨려 췌장이 절단되었다는 주장, 씨피알 과정에서 아이의 췌장이 절단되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았고, 아이를 발로 밟아 췌장이 절단되었을 가능성, 그리고 살인의 고의에 대해서는 이를 인정하였습니다.
한편 재판부는 앞서 밝힌 바와 같은 사건 발생 경위의 진위에 대한 판단과 더불어서 양모 장씨의 행위에 대해 반인륜성, 반사회성 등을 지적하기도 했는데, 재판부는 양모 장씨는 자신의 발로 강하게 피해자의 복부를 밟는 등 상상하기 어려운 만행으로 피해자를 사망에 이르게 했고, 부검인은 지금까지 경험했던 아동학대 피해자 가운데 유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시신의 손상이 심각했다고 밝혔다고 그 내용을 지적하면서, 피해자는 피고인에게 입양된 후 무관심과 냉대 속에서 잔혹한 정신적, 신체적 가해행위로 그 가늠하기 어려운 정신적 고통과 공포심을 겪다가 사망한 것으로 판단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재판부는 장씨는 보호와 양육의 대상인 피해자를 오히려 학대 대상으로 삼다가 생명마저 앗아갔다면서 범행의 반인륜성과 반사회성이 많은 사람에게 크나큰 충격과 상실감을 줬다고 강조하면서 피해자를 분노 표출의 대상으로만 삼아 신체적, 정서적 학대 행위를 일삼다가 살해의 대상으로 간 것이라며 양모 장씨 행위에 대해 헌법상 누구에게나 보장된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무참히 짓밟은 비인간적 행위라고 평가할 수 있다고 지적하고, 이러한 점을 근거로 양모 장씨에 대해 일반 사회로부터 무기한 격리에 상응한 책임을 묻고 자신의 잘못을 참회할 기회를 갖는 것이 맞다고 그 양형 판단의 이유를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아내의 학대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어떠한 조치도 할 수 없었다는 그 입장을 고수해온 양부 안씨에 대해서는 대법원의 양형 권고를 넘는 징역 오 년을 선고하면서 양부 안씨가 양모 장씨의 학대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음에도 정인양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조차 외면한 점을 중하게 판단했는데, 재판부는 피고인은 피해자의 양부로서 장씨 그리고 피해자와 함께 생활하면서 장씨의 양육태도 그리고 피해자의 상태를 누구보다 알기 쉬운 지위에 있었음에도 수사기관에서 법정에 이르기까지 장씨의 학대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고 납득할 수 없는 변명만을 하고 있다며 오랜 기간 장씨의 피해자에 대한 학대를 방관해왔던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피고인에 대한 비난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 양육자로서 피해자 보호 의무가 있지만 일부 범행에 동조하기까지 하면서 특히 장씨의 학대 행위를 제지하거나 피해자에게 치료 등 적절한 구호 조치를 하였더라면 피해자의 사망이라는 비극적인 결과를 방지할 수 있었을 것으로 보인다고 지적하면서 장씨에 대해 이미 세 차례나 학대 신고가 이루어졌음에도 장씨로부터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확인하거나 피해자를 면밀히 보살피지 않았다며 장씨의 말만 믿고 피해자에 대한 보호 조치는 취하지 않고 장씨의 기분만 살피면서 오랜 기간 동안 학대를 방관했다고 보기 때문에 비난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재판부는 피해자가 사망 전날 등원한 상황에서 어린이집 원장이 안 씨를 따로 불러 피해자를 꼭 병원에 데려가라고 당부했음에도 이를 이행하지 않은 점을 언급하면서 안 씨가 이러한 호소조차 거부함으로써 피해자를 살릴 마지막 기회조차 막아버린 점을 고려할 때 피고인에게 보다 엄한 처벌을 내리는 것이 불가피하나 다만 그 범행을 인정하면서 반성하는 것으로 보이는 점, 그동안 형사처벌 전력이 없는 점 등 참작할 사정이 있다고 밝히며 피고인을 징역 오 년에 처한다고 그 양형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정인양 사건을 전체적으로 정리해보면 정인양은 생후 칠 개월 때인 지난해 일월 안씨와 장씨 부부에게 입양되었고 생후 구 개월 만인 지난해 시월 십삼일 서울 양천구 목동의 한 병원에서 사망하게 되었는데 온몸에 멍이 들어있었고 복부와 뇌에 큰 상처가 발견됨으로써 병원이 아동학대를 의심하고 신고를 접수하게 되면서 이 사건이 처음 국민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정인양이 입양되고 사망하기까지 양부모가 정인양에게 자행했던 학대와 폭력, 정인양의 부검 결과가 알려지게 되면서 국민들은 엄청난 충격에 빠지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세 차례나 아동학대 의심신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사실이 밝혀지며 대다수의 국민들은 허탈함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 국민적인 관심과 공분 속에서 양부모에 대한 최종적인 선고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재판에서 선고 결과를 듣던 양모 장씨는 얼굴을 잔뜩 찡그리며 당장이라도 울 것 같은 표정으로, 그리고 양부 안씨는 선고 내내 땅만 바라보며 체념한 듯한 표정으로 각자 자신의 선고 결과를 들었다고 하는데, 그간 정인이가 이 세상에서 그들로부터 받았던 고통에 비한다면 오늘의 선고 내용은 당연히 피고인들에게 내려졌어야 할 응당한 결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양부 안씨가 법정 구속이 되면서 울먹이는 목소리로 재판부에 혼자 남을 딸을 생각해 이심까지는 불구속 재판을 받게 해달라고 요청했던 것으로 보아 피고인들은 일 심 재판에 대한 불복을 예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이제라도 자신들의 무자비한 행동들로 유명을 달리한 안타까운 어린 생명에 대해서 최소한의 미안한 마음이라도 가져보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그간 다른 사회적 사건들과 달리 지속적으로 정인양 사건을 살펴보면서 어떤 때는 화가 나기도 어떤 때는 허탈하기도 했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그보다도 정인양 사건을 통해서 진심으로 전달이 되기를 바랬던 것은 아동학대에 대해 국민들이 바라보는 시각과 아동학대를 대하는 국가적인 시선이 바뀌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가 양부모에 대해서 무기징역과 징역 오 년이 선고되었다는 그 결과보다도 좀 더 근본적으로 다시는 제이의, 제삼의 정인이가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아이의 학대 문제와 아이의 복지 문제에 대해 관심의 끈을 놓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지금까지 로온티비의 이상혁 변호사였습니다.